안녕하세요. 개미연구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개미 사육장 만들기 이 워크숍에 갔다 온 후기 영상입니다. 호주 현지에서 개미를 키우는 사람들의 모임인데요. 이 모임에서 지난 주말 모여서 개미 사육장을 같이 만드는 그런 워크숍을 했어요. 그래서 한 회원이 자기 집으로 초대를 해서 그곳에 모여서 각기 만들고 싶은 그리고 창의적인 개미 사육장을 같이 만들다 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다들 이 모임에 와서 깜짝 놀라는 게 저희 모임은 연령대가 아주 많아요. 보통 개미를 키운다면은 많은 분들이 어린이들이 개미를 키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모임에서 활동하면서 느낀 점은 다른 분들도 저와 다르지 않게 아이들 때문에 개미 키우는 것을 시작을 하였고 지금은 아이들과 함께 같이 이 취미 활동을 즐기고 있다는 점에서 많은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모임을 주최하고 그 모임에서 개인의 이익 추구를 위한 모임이 아니라 이렇게 어, 순수하게 그 취미 활동을 즐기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자기가 쓰던 공구를 나눠 쓰고 그리고 초대한 사람은 초대에 응해서 같이 와서 활동하는 회원들에게 공짜로 이렇게 바베큐도 해주고 그런 경험을 하면서 아주 즐거운 건전한 취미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저도 내년에는 저희 아이들이 이제 네 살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애들과 함께 이 모임에서 또 활동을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다른 친구들이 아이들과 함께 와가지고 아이들은 개미 사육장을 그려보기도 하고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어머니와 함께 그렇게 만드는 과정도 어, 경험을 했는데요. 아이들 교육면으로도 아주 건전하고 재밌는 그런 활동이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나무 조각을 만드는 영상은 제가, 어, 가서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마-, 저도 이제 개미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개미 사육장을 한번 만들고 싶어서 저한테 없는 공구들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 집에서 이제 여러 공구를 사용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삼아서 저도 열심히 이렇게 나무를 활용해서 개미 사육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이제 공구 치다 보니까 이제 가끔 이제 하얀 백인의 손이 보이면은 그것은 이제 마커스가 저를 도와주고 있는 영상이에요. 이 나무가 생각보다 너무 단단한 나무를 제가 골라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홈을 파는데 꽤나 애를 먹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던 툴이 아니고 다른 사람 툴에 저도 처음 써보는 툴이다 보니까 툴의 사용도 많이 익숙치 않았고 적당한 이 제 용도에 맞는 그런 툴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전 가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을 보다 보면 유럽에 개미를 키우는 친구들이 나무를 활용해서 멋있는 그런 개미 사육장을 포스트로 올려놓은 것을 종종 보면서 아주 부러워했거든요. 그래서 이참에 저도 나무로 조그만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대, 이제 키우고 있는, 제가 개미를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개미 군체보다는 이 건조한 상태를 선호하는 그런 개미가 저한테는 조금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나 미래에 지금은 어떤 개미가 이 나무 사육장을 더 선호하는지 제가 알질 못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소유, 기르고 있는 개미 군체들은 대부분 땅에서 둥지를 트고 그렇게 생활하는 개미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무에 둥지를 틀고 사는 그런 개미들을 나중에 제가 입양을 받게 된다면 그 개미들을 위해 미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리 만들어 본 것을 경험 삼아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맞는 툴을 사서 또 집에서 아이들과 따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현지인들이 나무를 이용해서, 그리고 에이에이씨 브릭이라고 해서 공기 기포 때문에 아주 가볍고 저렇게 조각칼로, 조각칼이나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팔 수 있는, 홈을 낼 수 있는 Y통이라고 여기서는 많이 하는데요. 이 재질로도 이제 참가한 많은 회원들이 저렇게 개미 사육장을 만드는 모습을 제가 영상으로 조금 담아 봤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그 모임에서 사용한 공구들과 아이들이 그린 그림, 이런 영상이 담겼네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제, 저도 이제 열심히 사육장을 만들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만들고, 그리고 이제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정신 차리고 나니까 다 끝났어요. 영상을 담아서 전해드리지 못한 점 한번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조금 사과드리고요. 그래도 이렇게 제 나름대로 열심히 공을 들여서 만든 개미 사육장입니다. 원래는 이 양쪽에 이 나무가 액자처럼 이렇게 접히면 이 빛을 가려주는 그런 아이디어를 제가 어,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그렇게 만들려니까 조금 더 섬세하고 좋은 스킬이 필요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아직 초보자다 보니까 그렇게 실현하진 못했고요. 그래도 반쪽 나무 반토막씩 조각을 이용해서 두 개의 작은 사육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한쪽으로는 개미 사육장을 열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고요. 다른 한편은 이 평행이 잘 맞지 않아서 제가 나사를 두 개를 사용하는 바람에 원래 제 구현하고자 했던 계획대로는 만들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지금 보시는 영상들은 이제 제, 저 말고 다른 분들이 페이스북에 오늘 활동했던 사진을 올려주, 올려주신 건데요. 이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같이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 번 참여한 회원에게는 저희 마커스가 멋있는 개미 사육장을 만들어서 선물로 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잠깐이지만 이제 앤드리아가 개미 이제 가까운 곳에 산책을 같이 하면서 이제 아이들에게 개미에 관한 이야기도 해주고 그런 좋은 시간을 가졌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